그 어디야? 그 뭐 투시가 된다는 그게 있었는데? 투, 어디가 투시가 돼? 뭐 투시 된다 하던데? 어디지? 어디에요? 어디, 어디야? 어디야? 어디가 투시가 돼? 옷이 막 벗겨진대. 지나갔어? 지나갔어? 서핑 타는 곳이라고? 뭔데?
함께 파도를 타보지 않을래요?
아, 아! 여기서 이제 투시가 된다. 오? 오, 진짜네? 오! 오, 잠깐만요. 오! <laughs> 오, 뭐야 이거? 오, 신기해. 뭐가 다르냐고요? 자, before, 그다음에 애프터. 야. 자, 그 다음에 또 누구 있어? 아, 의현, 의현, 의현. 오! <laughs> 야, 훌륭합니다, 의현. 야, 훌륭합니다. 그 다음에 또 누구 있어? 아, 이블린. 자, 이블린도 보면은 가운데가 망사가 있죠? 잘 보면은. 이야. <laughs> 야, 어, 좋습니다. 야, 이블린도 가운데를 벗었다. 이렇게 하면은 또 누구 있어? 와이, 아, 와이즈는, 와이즈 얘기 하지 마세요. 와이즈 걷어 사라진다고? 뭐야 이게? 아니 뭐야? 야나기도 뭐 있나? 야나기도 달라진 거 없는데? 안경 그 렌즈가 사라졌다. 안경 렌즈는. 제인. 어? 제인은 뭐야? 제인은 왜 안 사라져? 아, 감다 죽이네 이거. 제인 사라져야지. 제인도 가운데. 그 다음에 니콜? 음, 니콜도 뭐 없고. 버니스. 버니스도 뭐 있진 않고. 그럼 사라지는 게 지금 벨이 제일 크네. 벨이 지금 그냥 사라지는 수준이다 보니까 고듯이. 오, 일단은. 어, 근데 벨 날씬하네. 십일호 안경 사라지냐고요? <laughs> 어, 뭔가 이상해. 근데 사라지긴 했는데, 사라지긴 했는데 뭔가 이상해. 어, 지금 뭔가 좀 마스크 쓴 것 같아. <laughs> 어, 혹시 버니스도, 어, 버니스도 알 빠졌다. 아, 버니스도 알 빠졌네. <laughs> 이제 보니까 빠, 빠졌네, 버니스도. 어, 혹시 트리거? 트리거 설마 얼굴 공개? 아닌가? 트리거는 아닌가? 트리거는 안 사라지네? 여기 지금 어디냐면은 서핑 타는 데 있죠?
서프보드 위에서.
어, 여기 서핑 타는 데에서 오른쪽에 이 건물 창문, 여기서 시점을 이렇게 해가지고 보시면 됩니다. 아, 이게 어디예요? 이 정도만 돼도 훌륭하지. 나는 제일 좋았던 거는 의현입니다. 야, 이게 기가 막혀. 가운데 살색 보세요. 살색 저 사이에 저 산봉우리 저거. 봐봐, 이게 이게 그냥 가운데가 그냥 딱 모세의 기적처럼 팍 뚫려가지고 아주 그냥 단추가 막 터져서 찢어진 것처럼 팍 이렇게. 뭘 저기다 껴, 이상한 소리 하지 마세요.